왜냐면은 결국에 지금 다들 보는 게 이 하락 채널이에요. 근데 만약에 다시 한번 하락 채널을 이런 식으로 깬다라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매수를 기다릴 거예요. 제가 세력이라고 한다면은 요 자리를 안 줄 것 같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겁니다. 비트코인 현재 가격 63,200달러 부근이고요. 여전히 지루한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대략 여기 고점부터 지금까지 대략 6주간 이런 식의 가격 행보가 이뤄지고 있고요. 크게는 계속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하락 채널 안에서 가격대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안에서 가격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상방이 우세하다, 하방이 우세하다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먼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좀 복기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저번 주 목요일에 업로드했던 영상이었고요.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여기서 상방이 우세한지 하방이 우세한지 우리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좀 더 확률적으로 제가 베팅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요 라인을 좀 가까이 보시면은 이렇게 봤을 때 이 저스틴 마미스의 감정주기 차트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한번 고점을 올려주고요. 여기서 한번 고점을 올려주는 상승이 나와주고 5개 파동으로 하락하면서 패닉 단계에 도달합니다. 5개 파동으로 하락을 하면서 패닉 단계에 도달을 하고요. 여기서 두 번의 저점을 맞춰요. 이렇게 한 번, 그리고 두 번 저점을 낮춥니다. 여기서 한 번, 두 번 저점을 낮춰주고 반등 이후에 anxiety 단계, 반등 이후에 anxiety 단계에 도달을 한 이후에 조정이 나오지만 다시 재차 회복하면서 여기 매물대 라인, 여기 매물대 라인을 회복해준다라고 한다면은 좀 더 저는 확률적으로 봤을 때 상방의 우세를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비교해서 보면은 현재 차트랑 대입을 해보면은 요 지금 라인이죠. 여기서 좀 저항을 받고 하락이 나왔을 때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고 아직까지 좀 여탈 반등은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럼 현재 차트만 본다라고 한다면은 여기 inversion 단계에서 다시 데니얼 단계로 보시면은 여기 inversion 단계에서 데니얼 단계로 여기 이전 고점에 대한 저항대죠. 이전 고점에 대한 저항대 라인을 돌파해주는 걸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이전 고점 라인에 대한 저항대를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좀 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여기서 한 번 더 고점을 내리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저점을 내리는 하락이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중요시 보고 있는 라인이 가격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61.1K 라인에서 61.3K 라인을 보고 있습니다. 요 라인 정도를 보고 있고 대략적으로 한 요 라인 정도예요. 요 라인 정도 보고 있고 해당 구간은 이제 harmonic 패턴을 대입을 해봤을 때 이 가틀리 패턴의 PRZ 구간과 일치를 합니다. 딱 기술적 분석을 사용을 해봤을 때 여기 PRZ 구간, 이 가틀리 패턴이 일치하는 구간이 61.1K에서 61.3K 라인이고요. 해당 라인은 이 이전을 상승 파동으로 보고 여기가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으로 보고 상승 파동이 나온다라고 유추를 해봤을 때 이 라인은 이전 상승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0.786 구간과 또 일치를 합니다. 보시면은 이전 나머지 피보나치를 다 지워볼게요. 좀 거슬리니까.
지워봤을 때 대략 한 0.786 구간과 일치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저점부터 시작된 게 하나의 상승 파동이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최대한 0.786을 깨지 않는 게 확률적으로 상승 조정 상승으로 올라가는 파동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지금 단기적으로 저스틴 마미스의 감전주기 차트대로 여기서 inversion 단계가 마무리되고 단기적으로 회복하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최대한 61.1K 라인에서 61.3K 라인 한 번 더 떨어지더라도 이 라인을 좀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모습이 좀 중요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반대로 61.1K에서 61.3K 라인이 지켜주지 못하고 여기서 깨진다라고 한다면은 하락의 시나리오가 만들어지겠죠. 이 하락 시나리오는 제가 저번 주 목요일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말씀드렸는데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이 하락 채널 안에서 만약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61.1K에서 61.3K 라인, 이 라인이 깨진다라고 한다면 하락 시나리오는 두 가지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기가 A, B, C 파동 자리인데 이 C 파동이 O 파동이 연장이 되면서 이 C 파동 자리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O 파동이 길게 빠지면서 이런 매물대까지 떨어지는 것을 첫 번째 시나리오로 보고 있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 구간이 A, B, C 파동 구간인데 C 파동이 꼭 5개 임펄스가 나올 필요는 없어요. 이런 쐐기형으로 ending diagonal 패턴이 나올 수 있는데 만약에 엔딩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렇게 쐐기형 패턴으로 이런 식으로 살짝 깼다가 그리고 올라가는 패턴, 이것을 두 번째 시나리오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말씀드렸던 요 라인이 깨진다라고 한다면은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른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폭락이 나오는 시나리오보다는 이렇게 시간을 끌면서 좀 힘들게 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하락을 좀 더 길게 끈다라고 한다면. 왜냐면은 결국에 지금 다들 보는 게 이 하락 채널이에요. 근데 만약에 다시 한번 하락 채널을 이런 식으로 깬다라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매수를 기다릴 거예요. 제가 세력이라고 한다면은 요 자리를 안 줄 것 같거든요. 안 주면서 여기서 엔딩으로 시간 끌면서 살짝 깼다가 올라가는 게 좀 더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원하는 자리도 안 주고 시간적으로 여기를 계속 두들기면서 공포심도 유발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하락 시나리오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 시나리오가 좀 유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살짝 깼을 때, 여기 두들기다가 살짝 깼을 때가 좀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하단선을 접선을 하면, 즉 하단 교접을 하면 이 경우에 급락은 없다. 급락은 없다. 즉 만약에 상승이 하단선을 교접을 하면 빠지면 반드시 되돌아가게 되기 때문에 하단선을 떨어져서 하락을 한 경우에는 하락 각도가 크지 않고 하락 각도가 절대로 바로 크게 나타나는 법이 없고, 이것이 크게 떨어지려면 교접을 해서 빠졌다 하더라도 되돌려서 들어서 급하게 빠지지 절대로 이 안에서 빠지는 법은 없다. 즉 하단 교접의 경우에 급락은 없고 이것이 상단선을 향한 반전의 가능성이 오히려 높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